반반. 이병률. 여관에 간 적이 있어요. 처음이었답니다. 어느 작은 도시였는데 하필이면 우리는 네 사람이었습니다. 그것도 여자 둘, 남자 둘이었습니다. 주인 아주머니가 난감해하면서 방 하나는 안 된다고 하였기에 우리는 길을 잃은 사슴이었죠. 어찌어찌 방에는 들어갔는데 주인 아주머니가 잠깐만 기다리라면서 커다란 병풍을 끌듯이 들고 왔더랬죠. 정확히 방의 반을 가르는 병풍을 가운데 두고 남자는 한쪽에 자고 여자는 다른 한쪽에 자라 하였습니다. 우리는 병풍을 사이에 두고 따로 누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너머를 상관하기엔 막중한 게 버티고 있어 그냥 웃었던 것도 같습니다. 나는 건너가 궁금했던 것이 아니라 그 밤의 공기 모두가 궁금했습니다. 남자들과 여자들이 한데 섞여 잠을 자는 건 좋지 않은 일이라는 사실을 세월이 흘러 머리에 환히 불이 들어오고서야 알았습니다. 다시 한참 세월 흘러 그 병풍을 사이에 두고 잠을 잤던 한 남자와 한 여자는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나머지인 나와 한 여자는 여태 결혼 같은 것은 하지 않고 각각 혼자로 살고 있으니 거참 신통한 병풍인가요?